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아휴, 뜨겁네, 더워요. 오늘 또 무더위에 가뭄에 농사 짓는 분들, 그리고 직장생활 하신 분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남도촌놈 신태수는 지금 고추밭에 지금 와 있는데요. 작업을 하다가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도저히 뜨거워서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이 2025년도 7월 11일 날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작업하는 게 2차전, 1차전은 이제 거의 뭐 마무리 됐다고 봐야죠. 지금 착과된 것들은 이제 수확기가 이제 접어들고 한두 개씩 지금 빨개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2차전에 돌입을 하려고 지금 2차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합니다. 지금 시간이 11시가 넘고 11시 반 가차이 돼 가는데요. 진짜 옷에 등짝이 모두 땀으로 범벅이 돼갖고 속옷까지 싹 젖었어요 지금. 그래서 도저히 더 이상은 버티다가 건강 해치고 쓰러져 버리면 나만 손해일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좀 이제 한낮에 좀 쉬었다가 오후에 이제 또 나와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고추대가 이상하다 그러잖아요. 예. 지난번 고랑도 솔찬히 넓었는데 지금 많이 좁아졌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고추 지주대를 제가 이렇게 양쪽을 박아 놓고 지금 고추대가 이렇게 직립으로 다 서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저는 지금 두 줄을 두 개를 가운데로 넣어 가지고 한 줄은 이쪽으로 제꼈고 뭐 제껴서 묶었고, 한 줄은 또 이쪽으로 제껴서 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서 양쪽에서 이렇게 돼 있던 것이 서 있던 것이 이렇게 누워지고 또 반대로 이렇게 누웠습니다. 지금 보세요. 고추대가 이렇게 누웠죠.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반드시 서 있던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반드시 서 있던 것이 옆에 누워 있죠. 이렇게 눕혀 가지고 가운데가 지금 고랑처럼 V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영상 보고 어떤 분들은 왜 고추가 저렇게 작황이 저러냐 그러신 분도 계시는데, 안 해보신 분들이라 이해가 안 가서 그럴 거예요. 저는 이런 방법을 하우스에서 친환경 인증을 받아 가지고 거의 한 6년가량을 친환경 고추를 생산을 해갖고 겨울철에 홍고추로 많이 했습니다. 봄에 모종을 심는 게 아니고 보통 7월 달에 7월 초, 7월 중순경에 정식을 해, 하우스 정식해 갖고 보통 11월 달부터 10월 말 1월, 11월부터 홍고추로 출하를 하거든요. 노지고추가 서리가 와갖고 끝나면은 바로 홍고추가 나가게 그런 맞춰 가지고 홍고추 출하를 내년 5월 달까지, 5월 말까지 합니다. 그러면 노지라든가 터널이라든가 고추들 홍고추가 나오기 전에는 가격이 상당히 좋아요. 겨울철에도 학생들 방학하기 전에는 가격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방법으로 해오다가 지금 이제 배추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따블이 돼 가지고 한 지금 작년까지 한 3년째 못 했는데요. 이제 올해부터 더 다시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저는 작년에 노지에다가 접목을 해봤어요. 일부 한 12덕 정도만 해봤는데 저 하우스나 노지나 작황이 좋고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지금 노지에다 시도를 2차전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우스에는 보면은 그 고추키가 여러분들 주위에 하우스 하신 분들이나 직접 하우스를 재배하신 분들 보면은 뭐 3m, 4m 막 이렇게 계속 올라가잖아요. 까딱 잘못해갖고 관리 잘못해 보면 진짜 절간도 길어져 불고 난장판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 방법을 처음에 한 2년 고심을 하고 그렇게 저거 하다가 나름대로의 실패를 하면서 터득을 해갖고 지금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2차 작업을 하는 것은 뭐냐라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고추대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고추가 다 달려 있어요. 지금 이렇게 쫙 지금 달려 있는데 밑에 보면은 이렇게 고추대가 그냥 숨어지고 갖고 없는 게 있습니다. 숨어지고 갖고 이렇게 고추대가 가지 곁가지가 이렇게 숨어지고 갖고 없잖아요. 이거 햇빛이 안 보인다. 나아가 못 보겠네. 잠깐만요. 저거단 걸 보자고요. 이런 식으로 고추가 그냥 다 달려 있잖아요. 지금요. 여기도 착과됐고 여기도 착과되고 여기도 있고 다 그냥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밑에 가지들 보면은 지금 이런 건 숨어지고 갔거든요. 고추가 이렇게 조그마한 가지 조그만 게 하나 달려 있고 한 개도 없어요. 그럼 이런 것을 불러버리면 이렇게 꺾어내야 돼요. 고추대 하나도 없는 거. 이것은 고추가 숨어져 풀린다 하더라도 고추가 자라요. 잘자라게 달려요. 그러니까 이걸 불러버리고 이 불른 자리에, 불러낸 자리에 여기에서 새순이 올라옵니다. 입 있잖아요. 입하고 사이에서 요 자리를 불러낸 자리에서 새순이 올라오거든요. 그럼 새순이 올라온 가지는 고추를 달고 갖고 그 고추가 여러분들이 첫물 두물 따던 고추처럼 큽니다.
커요. 그래서 그것을 노리고 저는 가지 이거 작업을 합니다. 저는 주로. 그러니까 이런 것도 순무지 다 왔어요. 지금 여기 고추가 한 개 달려 있고 그 나머지 이 가지도 그렇고 이거 다 순무지 왔거든요. 그럼 여기서 끊어버려요. 이렇게 끊어버리면은 요 가지 끄는 자리 밑에 여기서 이 잎이 달려 있고 요 가지 사이에 여기서 새순이 나옵니다. 새순이 나오면 그 고추가 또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을 지금 할 겁니다. 그게 바로 2차 작업이거든요. 이런 것도 보면 순모지 와갖고 다 지금 성장을 멈췄잖아요. 요 끝에 조그만 하나 있고, 그럼 여기서는 고추가 지금 달렸고, 그러면 여기에서 끊어요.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여기서 새순 나왔고 이 새순을 받아요. 그게 이제 2차 작업인데, 2차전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것을 공유를 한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라고. 그런데 저 새순이 나온 것이 지금 새순 나와갖고 고추 달아서 언제 어느 시기에 수확을 하냐. 그렇잖아요. 9월달이면 수확합니다. 이거 잘라본 다음에 새순 나온 것들, 지금 꽃핀 것들은 8월 말경이면 수확이 마음대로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 잘라본 데서 새순 나온 것들은 9월 중순경이면 마음대로 수확을 해요. 마음대로 익혀서 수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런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셔보고 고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1차전에서는 저는 그다지 그렇게 유튜브 영상에 어떤 분들 보면은 막 진짜 손가락이 안 들어갈 정도로 엄청 다른 분들 계시는데 저희는 그렇게까지 못 달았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해마다 하는 방법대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달 필요도 없고요. 그렇게 달라면은 투자비가 그만큼 들어가야 되고, 또 투자비 들어가고 또 수확을 하려면 누가 그냥 해준 건 아니잖아요. 하느님이 해주고 부처님이 해주고 천지신명이 수확을 해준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내 손으로 수확을 못할 경우에는 제3자 다른 사람 인건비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사람들도 그냥 공짜로 해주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투자비하고 또 인건비하고 이런 것 저런 거 계산해 가지고 여러분들 그 고추 가격은 우리나라는 한정이 돼 있잖아요. 한 근에 뭐 5만원이 가고 6만원이 가고 그런 것도 아니고, 초창기에는 잘 나가면 한 2만원, 2만 1,000원, 2,000원. 그러다가 저기 경북 서안동 농협에 우리나라 고추 시장이 딱 형성이 돼 가지고 노지 고추들이 풀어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고추값이 1,000원, 2,000원씩 받기 시작해 갖고, 심지어 추석 무렵 추석 쉬고 나서 이럴 때는 10,000원, 11,000원까지 아니면 8, 9,000원까지 내려갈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해갖고 투자비 몇백만씩 투자, 뭐 고추에 뭐 좋은 영양제, 좋은 비료 때려 넣어 갖고 투자하고, 또 많이 달아 가지고 그거 인건비 들어가고, 그거 뭐 남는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방법은 안 하고요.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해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무리하게 욕심 부리지 마세요. 욕심 부리면은 골병밖에 안 들어요. 날씨 뜨겁다고 방송 면에서 방송도 안 해 또. 그러니까 고추재배 해가지고 투자 많이 해서 빚져버리면은 빚이야 갚으면 되지만은 골병 들어버린 것은 못 갚아요. 못 고쳐요. 그러니까 골병 안 들게 쉬엄쉬엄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물론 그 많이 하신 분들은 식료품용도 있고 고추 씨앗도 공짜고 또 뭐 시범포 이런 하신 분들은 확실치는 않아도 아마 지원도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그런 분들처럼 일반인들이 그 같은 조건에 비료를 사다가 투자로 하면은 빚져요. 그렇게 빚은 지지 마십시오. 아무튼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 아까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누구라고는 말씀을 이름은 못 드리는데 그분처럼 고추를 해야 돼. 그분은 100점이면 나는 30점이다. 좋아요. 맞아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이유가 왜 그런지. 그러니까 그 점 이해하시고 내가 댓글도 그렇게 달았는데 이해하십시오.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날이 될 수 있도록 본인 스스로가 만들어야 됩니다. 골병 안 들고 또 빚 안 지게 농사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게 최고 아닙니까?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